ท사ก티นทราบว인사동ี่ 인사동 코วันนี้บงอยู่ที่อินซ่าดงครับ이ินซ่าดงขอบิรึกก보이นนักท่อง티ท티니ยวมาที่นี่เยอะมาก니่ะทั้งหมดคนต่างชาติ คงเกาหลีก็ชมนั่งมากกันถนนล็กๆแล้วก็มีอาหารเพลิงควัเล็กๆเสือที่นี่ถ้ามาเที่ยวเกาหลีน่าจะกัดตุจักเสื้อเสื้อผ้าก็ขายครับสามอันนี้สามร้อยบาทครับแล้วก็ทุ่งไรครับอันนี้สามร้อยบาทอันนี้สี่ร้อยสี่ร้อยห้าสิบบาทโอ้นนอยเยอะมากๆ 김이 콘키오 야오망마 아똑같갓지다 낳은 기호 맞습니다. 유튜브 찍으시는 거예요? 네. 콘키 야오망마. 콘타이거 처음 봐라. 태국 사람들 좋아하죠, 이거? 하우치 하우치. e 거푸 o w c 태국 사람들 많이 cheer. How cheer. How cheer. How cheer. 태국 분들이요. 예 예. 사와 w cheer. How cheer. 알로 w cheer. How c h e by 남남남 나리 남풍 남풍 꿀 안에는 오. 아몬드 땅콩 거 캄사 루작 이 망마 아로이장 쟁쟁 좋아 오호 보관도 한달다 마티오티 은사동 쓰티니 니가청화렉 렉, 음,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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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나짜 사누 사마이 보란 조선 달 슬라 조선 다이너스티 마이미 볼펜 아니 기안 아니까 붓글씨 상목 기안 차이 아니가 기안 낭스 이거 뭔가 어떻게 차이 아니 이 말이 본말차이내자 이거 어떻게 이니까 아니 붓채 ล팟오위험마 <laughs> 많아 마 많아 나자산산 산찬 동이 저희 저희 인사동가 인사동 보이 인사동. 보이 아니 알아이가 이게 시계인가요 뭐죠 이게? 티 아니 아알아 블랙 블랙 장식꾼인가요 그냥? 아트라쿤이에요 아 아아 니 아트 실라핀 실라 실라 실라핀 아 실라핀 어그리 거의 한 마이크 네마이 차이 두꺼 같다 시스이 먹나? 그라빵 그라빵 시스이 완니완탐마다 그, 낙당 피워, 마이, 여, 사와. 파 마이, 코비드, 완탐마다 끝. 혼, 여, 막, 막, 가. 안녕, 인사동. 떡, 떡, 나락. 안녕, 인사동. 죽었다, 야, 이, 막, 막. 나락, 마이, 가. 나락. 안녕, 인사동. 전하, 대장군. h e l l 야, 언니, 바이, 나이, 마. 테니스 가요 너무 배고파요 2시간 기다렸어요 너무 배고파요 라미, 오늘 뭐하고 있어요? 오늘 무코라타 가요 무코라타 맞죠? 맞습니다 태어난 시절에 우리 둘이 MK를 많이 갔어요 MK를 많이 갔어요 나 진짜 엔케이 수프 좋아해 나 진짜 엔케이 수프 좋아해 행복해? 행복해? 행복해, 너무 좋아 오늘? 너무 좋아 오늘 같이 만들어요 맛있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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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맛있어, 오케이? 맛있어, 오케이 먼저 국물을 만들어요 국물이 끓으면 버려주세요 국물이 끓으면 버려주세요 이건 이건 칼국수 국물 그리고 아니 수 아니 유튜브 그 사이크라티앙 갑 사이락 박치 크라락 박치 사이어가 프로와 <람쥔> 여러분 어멈첩 박치 프리카이다 남딴 남친... 꾸엇카 남크라티앙 더앙카 사이 아니 니니르카 아니 봉꾸롱워크 가이떠익 사이니르 아니티과 남미타마라이카 남찜 ท you you ําหนังจ right. ิ้มก่อนวันนี้หนังจิ้มทํ่าดําซาร์ไพกาอลีกระเทียมซับก่อนกระเทียมซับก่อนค่ะวัครพริกซับค่ะซับเสร็จแล้วค่ะบพระนรามเจปิ่กันที่ประเทศไทยเซิร์เอามาค่ะอันนี้ก็ซับครับกระเทียมดองอันนี้ก็ซับครับไซโกลัวค่ะ 그라티암 동사프카봄 음, 탐탐 사파이카를 타오 수호이 막막 락 파치가 프릭시 댕가 그라티암 사프카오 여방막 소프리카 소트, 소트 마크 테타 남만화가 น้ำตานครับวานดีกว่า<ม>กลัวครับใส่น้ำครัต้มครับต้มแล้วครับใส่เม็ดค,วคัวครับน่จาจเลย 팔라야, 팔라야, 침, 남찜, 카라 암, 미 남찜. 알레이 마이, 알이 침, 침. 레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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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침, 침. 침. 알레이알레이 마이. 오, 맛있다. 오, 진찡 어. 디자이, 디자이, 쿵푸커찜. 아니, 먹기니 팔라야, 차이천. 남찜, 침, 크 음. 완, 팻. 완, 팻. 응, 좋아. 남찜, 소이 마. 남찜, 소이 마. 콜라야. 응. 왔무 그리고 가라도 우. 항못, 하, 러이바카. 하, 러이바카. 내 우꺼, 꿍. 응, 아니, 쌈, 러이바. 응. 항못, 혹, 러이바카. 와우. 아한, 요, 막, 마, 가. 음. 팍, 요, 막, 마, 가. 음. 팍, 요. 내 우꺼. 햇. 꿍. 오, 팍지. 왔니? 팍, 긴 탕, 못 왔니? 기억 막마 아니. 남수컷 사이 남수건. 오오 오. 오 이게? 오 봤다고 봤다. 앞으로 봤다오라고사카디카공카리니시카올리 하이클라우드. 아니 묵가타가 소화호건 어 카이묵가 이니. ทําอินท라야ีกั김แต่พอล라야าต이นนั้นกินไ 무가 ไ가้ค่ะว군야นี้พ라야ายาใ라้มีพอลามทัพเตร이ยมหมูกระทะกับยี่ห้อวันก่อนค 아니 방방방방, 가 방방방방. 이었어요이다 사이파카, 그리고 사이꾸카, 꿈, 꿈. 꿈는거 아니야? 사이꾸카, 뭐, 사이 아니, 또너, 흠, 빠쳐 또너. 헷, 사이 해 나긴 나긴 수어이 많이 해. 소 뭐, 넣 해. 코짜이 마이 코짜이 코이만니쿤이팔라에만니쿤 어디 니짜이 막마 와이 어 아니 몰라요. 가스 몰라요. 어디 있지? 서러시나요. 팔러야 쿤보 만니 니자이막마 아니. 마이 리짜이. 파이카 올리 가오데람 하이 봄. 스똥글라똥글라뭐종이야똥글라 모종. 똥글라 파타이 쓰다이까가운데랑 페이스북. 어디서 팔아요? 페이스북 페이스북, 페이스북. 페이스북에서 페이스북. 페이스북에 페이스북. 팔아요. 네. 페이스북 군명 아저 탐 똥글라 블동 똥글라가 군표 디자인 막막가 군표 블록 라일라이 자리 블록 다이 파크다이 이 디자인 어 무난한 막막 아, 그러니 먹고 건 먹기 좋아. 어, 먹고 번에 자기가 고 온, 먹 많이 먹고 온, 먹고 온, 먹고 온, 먹 자기가 양념했었 온, 먹고 먹고 온, 먹고 담담담담 먹고 온, 먹고 온, 먹고 온, 먹고 온, 고 온, 먹고 온, 먹고 온, 먹고 이 먹고 온, 먹고 온, 먹고 온, 먹고 온, 먹고 알로이마이 알레이. 미브로레지. 알레이. 미브로레지. 뜨거. 알로이 렌. 아빠가 렌 망나. 알로이 뜨거. 굼가 맛있어. 오, 알레이 알레이. 오, 브라합니다레 맛있어. 오, 보가 알레이. 맛있 MK 스키 생각나네. 키통 MK. 로스 로로. 맛있어요. 굼포커 진그라. 아, 뜨거워. 조은. 이으면좋겠 김카. 쭈리지 음. 음. 아, 아리마. 음. 람프람프 아리마. 음. 음. 오 낚인 낚인. 낚인 락긴오 낚인 마 낚인 마. 알로이 팔라야 남숙고 알로이 찐녀여 음. 팔라야 찐녀여 팔라야 음. 음 알로이 알로이 음 알로이 알로이 음음 음. 알로이 카디자이디자이디자 이거 익어퍼 껍긴가 해 요거, 똠범. 요거, 남찜. 찜캅. 음. 음. 아르마. 음. 음. 진짜 맛있다. 음. 남숙과 아르마. 음. 진짜 아르마, 아르마, 아르 음. <laughs> 팔라야다 말아 해. 팍허 박지. 팔라야. 팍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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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쥐박쥐팍박 팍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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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팍오 팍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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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쥐팍이 팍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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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팍이팍 오, 깽마 깽마 낚인 낚인 알로이, 음 이쁘다 이쁘다 굼퍼 거허 팍치, 팍치 굼퍼 팍치 크롭크로워, 음 풀렸어, 음음 음. <laughs> <laughs> 발라야, 네싸미 <laughs> 이니 뿌 <laughs> <laughs> <북? 웃음> 아니 뿌랭 뿌랭 팍치 โยมมาให้มาเลยาเกี hai, mm ่ยนโยกได้ใช mm ่ไหมใจ่ไหมมาเรีามส่วนชักคุณพ่อมาบริบร oh ิมบ ah, ูดนก็ได้มาดิมาดิฉ mm ันเป็นกำลังใจให้คุณพ่อขาวภาษาไทยภรรยาภาษาไทยได้เป็นกำลังใจ พี่กินมากพะไรอ่ะอร่อยไหมอร่อยมากอร่อยไหมว้าวน่ากินไม่ใช่ที่สุดไม่ใช่ที่สุดหรอที่สุดที่สุดแม่หางหมูหมูหาหมูนี่อ๋อแม่ชอบหางหมูที่สุดชอบมากไม่ชอบหมูกระทะหรออ๋ออ๋อนี่ก็อร่อยใช่ไหมอืมนี่ทั้งหมดพลไรที่สไม่ใช่ที่ที่หนิง ที่หนึ่งที่สองอที่สองโอเคคุณพ่ออันนี้อันนี้เจ็ดผันอันนี้กินไม่ไม่ได้ไม่เยอะถ่ายเจ็ดผันนักกินไหมโอ้พ่อถุยตัดผมแล้วใช่ไหมตัดผมตัดผมสั้นสั้นเกินไปใช่ไหมสั้นเกินเหมือนนักศึกษานักศึกษาไม่ใช่ไม่ใช่ทำผมแบบนี้ช่วงนี้เนาะทหาร อัพลัยวิชาคำศัพท์ทหารู้อย่างไรเรียนภาษาฮันสามสิยปีกอพัเก่งมากเกมากเกงมากอันต้าย่ากอันตาลังทำโจกครับโจกน่ากินไสไข่ไก่แล้วก็ทำโจกครับ ผ가เกาหลีชอบ어ัผมกินโจ๊กครับ 음, 음. 아, 음. 알ม이ร 음. 맛있지. 음, 알อ이알อ이알อยอร <laughs> <laughs> <빙가. 팔레야> <laughs> ระวังระวังรอนรอนอืมน้ำอร่อยมากอันอืมอร่อยอร่อยตัวอร่อยอืมอืมอร่อยอร่อยโอ้ดีใจดีใจอพเ่ยอะ่นหมดแล้วออรออร่คว่าอร่อยอืมดีใจดีใจทุคกอันี้อร่อยมากมากค่ะ 아래 말고 왔니? 왔니? 거꾸면 마크라프란 탐하한 타이 알레카 거 왔니? 고꾸면가 사과트드 마이크라 어디 찍을 거야? 아나 찍지 말라 <laughs>